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더 K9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더 K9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업로드를 하면 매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인기 절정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주행거리가 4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2019년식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일자도 2019년이고요. 그리고 19년형입니다. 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자, 옵션이 후석 VIP 시트도 추가되어 있고요. 거기에 후석 듀얼 모니터도 추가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핸드폰 무선 충전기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인데요. 3.3 법인 전용, 3.3 법인 전용으로 여러분들께서 4만 킬로인 차량을 정말 가성비 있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뒤에 차량을 만나러 오신다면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플래티넘 3에나 들어가는, 3에 들어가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 제네시스가 아닌 더 K9 2019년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차 보증이 5년에 무려 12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차량이라서 안심하시고 언제나 비대면 탁송 거래 가능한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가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아이고, 뭐가 말이 뭐가 잘못됐네요. 하여튼 참 좋은 차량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립니다. 뒤에 차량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더 K9 2019년 1월식입니다. 19년 1월에 등록한 19년형의 차량이고요. 색상은 검정색 바디입니다. 중후한 멋과 세련된 멋을 지니고 있는 검정색 바디 차량이고요. Black and black, 블랙 톤의 내장재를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환한 톤의 내장재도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이렇게 검정 차량에는 무게감 있고 중후한 멋의 검정색 차량도 내부를 많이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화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밝은색 원하셔가지고 밝은 톤 차량도 많이 가지고 있고 고동색 톤도 가지고 있고 검정색 톤도 이렇게 여러 가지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비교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후석에 모니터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250만원짜리 옵션인데요. 옵션이 추가되어 있고 거기에 300만원짜리 옵션인 VIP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120만원짜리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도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옵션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썬루프는 해당 차량은 있지 않습니다. 자, 법인 전용의 차량 3.3 차량이라 연비 효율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자연 흡기 엔진이라 내구성 또한 정말 좋습니다. 유난히 3.3, 3.8 내구성 때문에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연비 효율 좋고 세금도 절약되는 법인 전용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4만 킬로밖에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차량을 구매하신다고 하셔도 한 3년 가까이, 3, 4년 가까이 보증 끝날 때까지 모든 부품 AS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뱅글뱅글 돌아서 많이 어지러웠죠? 자, <laughs> 죄송합니다. 자, 본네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네트 깔끔합니다. 돌팀 없이 깔끔한 본넷 상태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라이트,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LED 3점식 라이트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크롬 몰딩이 반대편까지 멋지게 립 스포일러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around view 모니터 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편 라이트도 상당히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앞쪽 휠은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어휴, 이거 완전 새 타이어입니다. 거의 90% 이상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게 되면 백미러가 깔끔하고요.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 이쪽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앞문, 뒷문 모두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복원 비용은 8만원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끝쪽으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중요하죠. 타이어는 뒤쪽도 80% 이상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뒤쪽 보시게 되면 LED 램프, 면발광 LED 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름표는 203너의 2103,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공개해 드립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작동되나요? 짠, 짠. 자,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메탈 슬레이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용에 좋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침수 차량이고요. 침수 차량이면 유 대표가 언제든지 반품, 반환, 전액 반환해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무침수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휀다로 왔습니다. 뒤 휀다와 뒷범퍼 단차 전혀 없죠. 뒤 휀다와 뒷범퍼 단차 전혀 없고요. 뒤쪽 휠도 약간 스크래치 있죠. 끄트머리 끝쪽에 약간 스크래치 있고, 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아주 좋습니다. 깔끔한 차량이고요. 외관 뒷바퀴 두 개 말고는 외관은 크게 하자 잡을 곳이 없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는 거의 새 겁니다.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량 컨디션 상태가 매우 좋고요. 앞쪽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바닥도 이렇게 깨끗한 차량이에요. 특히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많이 스크래치가 생기는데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가죽 시트 상태 어떤가요, 여러분? 깔끔하죠? 깔끔하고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어딜 봐도 하자점을 찾을 수 없는 차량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잘 맞게 조화를 이룬 디자인들, 디자인 요소 요소가 이렇게 부드럽게 지나가는 디자인 요소 요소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차량 입체감도 상당히 좋은데요. 과거 디자인에 비해서 그 산타페시아 위쪽에 내비가 위치하고 있고, 그 내부 뒤쪽도 보시게 되면 우드 몰딩 자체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최고급 차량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최고급 세단이라는 것을 앞좌석, 뒷좌석에서 모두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런 메탈과 우드, 가죽 재질이 혼용되어 있어서 잘 조화를 이룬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옵션도 이렇게 좋은 차량인데요. 뒤에 커튼이 있고요. 거기에 크렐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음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스크래치 뭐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손잡이 요소 요소도 때탐 없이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때도 덜 타는데 때가 타지 않은 차량입니다. 베이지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손때가 많이 타면은 지저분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그 손때가 많이 타지 않고 더러움이 많이 타지 않고 오래 타실 수 있는 검정색 차량도, 검정색 내부 차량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후석 모니터 250만원짜리 옵션이 있고요. 누워서 가는 시트, rest 기능이 있는 시트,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st까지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실내로 타보겠습니다. 실내로 타보게 되면, 자, 송풍 바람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버튼도 있고, 거기다가 풀 오토 에어컨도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 원래 없는 옵션인데요. 통풍 시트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모두 가능하십니다. 모니터 켜고 끄는 버튼 여기 양쪽에 있고요. 모두 다 작동이 잘 됩니다. 거기다 DIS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볼륨도 조절할 수 있고 채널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차량이고 정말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도 공조기가 디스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뒤쪽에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이쪽에 표시창이 있어 가지고 LED로 표시된 창이 있어 가지고 참 멋진 것 같고요. 아, 시동을 걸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앞쪽으로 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면 뒤쪽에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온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LED 액정 창이 있어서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 가지고 실내 온도 조절하는 걸 맞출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보시는 것처럼 뒤쪽 후석 모니터 잘 장착되어 있어서 영화 관람이라든지 아이들 무슨 유아 무슨 동영상 이렇게 볼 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메모리 시스템이 인공지능형 스마트 메모리 시스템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스템은 운전자의 몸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거기에 auto mirror 모두 가능하시고 전동 미러도 가능하십니다. 이게 허벅지 받침 해주는 그런 버튼인데요. 이게 보시게 되면 나오죠. 이게 편안하게 키가 크거나 그러신 분들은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는 전동 시트고요. 그 척추, 요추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요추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요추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차선 변경할 때 옆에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밤에 잘 안 보이시잖아요. 그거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트렁크, 전동 트렁크 버튼 있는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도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핸들 paddle shift 당연히 장착된 차량이고요. 자, 실내로 타보겠습니다. 자, 실내 타보시게 되면 실주행거리 225km라는 거. 보증이 12만 킬로까지인데 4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신차급, 더 이상 말이 필요하지 않은 신차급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플래티넘 2 이상에만 들어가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작동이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보시게 되면 3분할 내비게이션이 가능하시고, 후방 카메라를 켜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가 가능하고, 그리고 측방 모니터까지 모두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방향 지시등을 켜게 되면 측면 모니터가 작동돼서 야간에 비 올 때 옆쪽을 보지 않고 옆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내 차가 연석선, 주차를 할 때 연석선 라인에 얼마나 붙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똑똑한 기능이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편으로 깜빡이를 넣게 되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모니터가 있는 정말 최신형의, 현재 나오는 차량들 중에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가 없습니다. 이렇게 최신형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산타페시아로 다시 왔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중앙에 있고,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있는 차량이고요. 겨울철 핸들 따뜻해야죠. 핸들 따뜻한 기능이 2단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깔끔하게 알루미늄 코팅 다 돼 있는 차량이고요. 벤츠 E클래스, S클래스에 많이 하는 건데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플래티넘 2 모델에는 없는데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확실히 대형 고급 세단이고 풀옵션이다 보니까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USB 포트를 연결을 해서 디스플레이와 연결을 한다면 영화 감상도 가능하시고 뮤직비디오도 시청이 가능한 얼마나 좋은 차량입니까, 여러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요즘 차량이 이렇게 옵션이 좋습니다. 대형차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보증 많이 남은 이런 차량 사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아 노브 보십시오. 약간 두꺼비 같이 생겨가지고 널찍하고 아주 손에 탁 착 감기고 착 감깁니다. 정말 이 노브 자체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감촉이 좋습니다. 가죽 재질이라서, 이 재질이 가죽 재질이라서 정말 감촉이 좋고요. 요런 소소한 것까지 가죽 재질을 사용해서 대형차라는 느낌을 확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파킹 누르고요. 전자미션, 전자스틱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여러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네 가지 모드로 설정을 해서 나만의 운전 스타일에 맞춰서 설정할 수 있는 이렇게 똑똑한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토 홀드, 전자파킹 있습니다. 소소한 것까지 나한테 맞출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DIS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DIS가 적용되어 있어서 유보 내비, 공조장치, 음성 메모까지, 아우 요즘 차량 음성 메모까지 됩니다. 이렇게 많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정말 훌륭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일 것 같고요. 거기에 view 모니터에 전동 커튼 버튼, 자, 뒤에 보시죠. 전동 커튼 버튼, 이렇게 전동 커튼 버튼까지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옵션이 많고 좋은 차량, 여러분들 가격이 궁금하시죠? 정말 놀라운 가격. 옵션 검색하시고 꼼꼼한 차량, 실차주 실매물 보고 계신데요. 꼼꼼하게 검색해 보신다면 바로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휠 두 개 복원하면 완벽할 것 같고요. 휠 두 개 복원하면 완벽할 것 같고 정말 멋진 차량이니까 복원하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딜 내놔도 손색이 없는 실주행거리 정말 놀라울 4만 킬로, 4만 킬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후석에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동 트렁크까지 있는 차량은 정말 옵션이 많고 정말 가성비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옵션 많은 차량 구하기 어려우니까 관심 있다면 언제든지 오셔서 시운전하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영상 촬영하다가 많이 말도 안 맞고 그런 거 많이 있죠? 제가 전문 리뷰어가 아니다 보니까 많이 영상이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요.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많이 못한다 그러면 전화 주셔서 조금 더 노력하라고 <laughs> 이렇게 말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실하게 임하고 있고요. 뒤에 차량 직접 보유 차량이니만큼 가격 또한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 말씀드리면 빠른 판매, 조기 판매 바로 예약금 들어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꼼꼼하게 비교하시고 제가 업로드해 드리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9년 1월식 완전 무사고 법인 전용 3.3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실주행거리 42,000km고요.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모니터, 긴급제동, 자율주행, 거기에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장치, 모니터 계기판, 모니터 액정 측방 경보장치, 전동 커튼, 핸드폰 무선 충전기 등등등 많은 차량입니다. 자, 유 대표가 뒤에 차량 소개시켜드리는 가격은 바로 판매될 수 있는 가격 4,150만원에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차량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얼른 구독, 얼른 저기 그 전화 주시고요. 아, 말이 참 부족하네요. 자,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는 얼른 전화 주시고요. 뒤에 차량 이외에도 3만 킬로짜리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보증 끝난 13만 킬로짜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3천만 원서부터 한 5천만 원대까지 K9 여러 대 가지고 있으니까 한 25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비교해 주시고 꼼꼼하게 여기 채널 저기 채널 가격 비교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부족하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